그 당시 외환은행이
네.
한국은행 초창기에 같이 있다가
네.
외환은행 별도로 독립해서 나왔잖아요.
네네. 그렇죠.
나올 때 그때만 해도 은행 점포라는 게 뭐 다른 시중은행 초창기에는 근무할 스페이스가 없, 없었다고.
음.
그러니까 임대해서 뭐, 뭐 은행 건물로 쓴다 이거보다 웬만하면 다 새로 지었어.
네.
그게 정림에, 정림에 이제 그, 저, 김정철 선생이 한국은행에 있었잖아요.
네. 그렇죠.
한국은행에 있다가 외환은행이 생기면서 나왔지. 나와서 외환은행에 왔지. 와서 그 외환은행 지점 뭐 기타 시설물들 건축을 총괄했어, 김정철 선생. 그런데 김정철 선생이 그 서무부 내에 행원도 있고 뭐 우리 같은 촉탁직을 불러가지고 설계팀을 만들었다.
음. 네. 음.
그래서 예를 들어 각 지역 뭐 대전 지점, 뭐 대구 지점, 외환, 외환 건물 직접 설계하고 그, 그 외환은행 팀 뭐라고 해서 들어갔죠.
음. 그럼 그 당, 그 당시는 김정철 회장님이 회장님 이렇게 오라고 제안을 하셨나요?
들어가서 그렇지.
아,
그리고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은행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어떻게 은행 일을 만들어야 되겠다.
네.
거기 집중 내 마음에 투자를 했죠.
어, 그래서 일하신 게 그럼 제일은행이신가요?
제일은행, 그 은행이라는 게 구조가 서무부라고 있어요.
네. 네.
서무부라고 뭐 서무부 내에 이제 기술과 뭐, 뭐 연습과 이런 게 다 있거든요. 거기서 그, 그때는 은행 건축이 많았으니까 웬만하면 다 지었다 새로.
네. 네. 네.
제일은행 경우로 보면은 처음에 이제 전산센터라고 잠실에 지었는데 현상 설계도 아니고 뭐, 뭐 지명 하던 종합건축에 저 전상백 선배하고 나하고 같이 지명 비슷하게 받아서 안을 냈는데 내가 안 됐죠.
네. 네. 음, 음,
일단 그 다음에 이제 본점 화신 옆에 그 본점 이야기가 나와서 이거
네.
지점 설계는 많지만은 이렇게 규모 있는 거는 아직 내가 없었잖아요.
네.
그래서 뭐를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생각하니 상당히 좀 어려웠어요.
음.
그 윤성준 씨하고 좀 의논해가지고 같이 합시다.
음.
그래서 원도 씨하고 같이 본점을
음. 그럼 그거는 그 회장이 먼저 하시겠다고 마음 먹고 윤승중 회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하자고 선생님이 권유를 하신 거군요. 어.
그, 그때만 해도 희림카파라는 이거 소환하기에는 사실상 힘들었고, 네?
음. 그때 그 직원이 몇 명쯤 되셨어요? 그 제일은행 본점 현상하실 때 희림 직원이 몇 명쯤?
그때 한 이십 명?
이십 명. 어. 직원. 네.
그래서 뭐 외국으로 돌아다니면서 뭐 은행 건물, 은행 건축 조사도 하고 뭐, 뭐, 근데 은행 시스템이 외국은 우리하고 좀 틀려요.
제일은행 그 현장 설계 준비하시면서 그 윤승중 선생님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 같이 하자고 여러 동문들이 있었을 텐데 왜 하필이면 그 윤승중 회장님한테 같이 하자고 하셨어요?
원도 씨가 뭐 개업한 지가 뭐 나보다 한 이 년 빨랐나?
네, 아, 이 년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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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고 그때 그때 상황으로 실적도 나보다 많았고 그 건축주 실무진을 설득하기에
네. 네. 네.
유리했지요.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제일은행을 했기 때문에 내가 다른 은행 본점도 많이 하고 뭐 그렇게 나도 볼 수 있겠지.
음. 그럼 그 화신백, 화신 옆에 있는 그 자리가 옛날에 신신백화점 자리였잖아요.
진짜.
음. 그러면은 그 땅은 이미 그 박흥식 씨가 제일은행에 일찌감치 팔았던 모양이죠.
네.
어, 그 당시에 박흥식 씨가 살아 계실 때였나요? 네.
돌아, 돌아, 돌아가셔서 신은 그, 그, 화신, 그 모체고, 신신은 그, 그 부속이었는데, 그건 돌아가셨다.
돌아가신 다음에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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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신신도 그래도 신화신 뭐 이래가지고 굉장히 의욕적으로 그 하셨던 것 같았는데, 그 제일은행 그 본점 설계하실 때 그 지금의 그런 디자인이 나오게 된 그 디자인 컨셉이라고 할까요? 뭐 그런 것들 조금 설명을 해주시는 게 가능하세요?
그 컨셉은 가운데 그 광장에
네.
아트리움을 둔 거는 뭘 그 아마 그때가 아트리움 처음으로 시도해본 우리 국내에서는
네. 그쵸. 그 전면에 그렇게 많이 든 적 별로 없었어요. 네.
그 광장의 중요성과 또 접근성 이런, 이런 걸 끌어들이기 위해서 한 거고, 이게 타워는 고민을 많이 했어요.
네. 네.
이것저것 해보고 아이고 뭐 할 수 그냥 합리적으로 하자 이렇게.
네. 음.
그때에도 사용 재료가 유리, 미러글라스나 뭐, 뭐 유리, 뭐 메탈 뭐 이런 거 없을 때 그때였으니까.
음, 네.
그 건축 기술 내지 사용 재료에 따라서 건축의 그 표정이 많이 좌지우지하거든요. 그 어떤 면에서 합리적이긴 하지만은 좀 너무 평범했지 않냐.